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라이칸입니다. 자, 오늘의 할 것은, 자, 어제 s2o songkran festival 했었죠. 어, 그래서 s2o songkran festival 리뷰 후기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중요한 거는 제가 어제도 가지 못했어요. 음, 일단 아시다시피 어, 목 디스크 수술 때문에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못 갔어요. 그래서 일단 죄송하게 제가 생각을 하고요. 어, 하지만 우리 동생들이 또 이렇게 보내줬거든요, 영상하고. 어, 그래서 요거를 조금 토대로 한번 훑어보고, 어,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신 부분들 한번 읽어보면서 어, 간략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못 갔기 때문에 갔다 오신 분들 의견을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영상 한번 보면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대는 이렇고 지금 물총 쏘면서 어, 보고 있습니다. 케이조 타임이네요. 어, 아쉽게 못 갔는데 비가 약간 왔다고 해요. 어, 여기 브이아이피 라운지. 여기가 메인 무대예요. 그죠? 어, 정면에서 보게 되면은 어, 요렇게 어, 이렇게 이제 날이 졌죠? 해가 떨어지니까 어, 물 이렇게 뿌려주고, 물도 많이 뿌리고. 음. 아, 이번에 갔었어야 됐는데 못 가서 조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이렇게 물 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오, 이분들 굉장히 섹시하게 춤을 춥니다. 오, 오, 섹시하십니다. 오, 좋아요. 의상도 되게 귀엽게 이렇게 입고 오셨네요. 자, 다들 시원해 보이죠? 물총 쏴 하면서 한번 갔다 오신 분들 어, 어떤 의견인지 어, 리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건데, 자, 해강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자, 개인적으로는 올해도 재밌긴 한데 작년이 더 좋았던 것 같네요. 일단 기나긴 코로나에 답답한 억눌림에서 해방할 수 있었다는 자체가 너무나 좋았고, 두 번째로는 제가 좋아하는 서드 파티를 두 번이나 볼 수 있었다는 거. 가나치의 공백에 대한 아쉬움을 지대로, 아니 오히려 여름밤 공기와 몽롱한 느낌의 서드 파티의 곡이 더 잘 어울렸던 것 같네요. 자, 세 번째는 올해는 작년같이 메인 입구 쪽에 급수시설이 없어서 물 리필하기가 좀 불편했다는 점, 어, 이렇게 꼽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라고 해강님이 댓글 남겨주셨고, 그리고 이번 댓글은 여기 제가 활동하는 저 우리 페이스북 페이지거든요. 어, 자, edm 클라우드라고 저도 가입돼 있는 페이스북 페이지인데, 어, 여기에 어, 김찬영 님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송크란 일 일차에 대한 많은 의견이 오고 가고 있는데 저는 좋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역시 big room이 잘 맞는구나 라는 걸 느낀 하루기도 했고, 저도 big room이 취향에 맞아 실컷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월디페 때도 그랬듯이 몇몇 비매너 관객들 때문에 좋은 기분을 망칠 뻔했고, 라타임 때 어떤 한 분이 경찰에 연행되는 것도 목격하여 식겁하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어떤 톡방에서 확인해보니 성추행으로 의심된다고 하시네요. 어. 자, festival이 좋았냐 안 좋았냐는 개인의 판단이지만 전 좋았다는 의견 남기고 싶어요. 이렇게 글을 남겨봅니다. 자, 내일 모레 부대 복귀. 아, 군인분이신가 보네요. 군생활 건강하게 제대하시길 바랍니다. 김창현님. 어, 요렇게 의견 남겨주셨고요. 어, 그 다음에 이영빈님 한번 읽어보고 갈게요. 자, s2o 코리아 송크란 뮤직 페스티벌 이천이십삼 토요일 총평. 자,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토요일 공연이 big room 하우스 장르의 곡들이 많이 나와서 big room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별로라고 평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big room 장르를 제일 좋아해서 최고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사람들 역시 많이 왔지만 월디페 토요일 때랑 다르게 사람이 미어 터질 정도로 많지는 않아서 인원면에서도 좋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역대 edm 페스티벌 중 최고라고 평가합니다. 어, 이영빈님 이렇게 의견 남겨주셨고, 어, 그리고 어, 손주님, 어, edm 클라우드 그룹 관리자입니다. 어, 관리자님께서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천이십삼 년 s2o 코리아 양일간의 소회입니다. 먼저 이번 festival에 타인에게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께 제가 위로의 말씀을 건네고 싶습니다. 그룹 분들이야 기본 매너는 당연히 지켜주시라 믿지만 festival은 저희 같은 heavy listener, heavy raver보다는 아무래도 일반인 비중이 높다 보니 이 일차 캐시캐시가 헤드인 것만 봐도 어쩔 수 없이 노매너와 부딪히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기분 푸시고 즐겁게 주말 마무리하셨으면 하네요. 어, 중간에 무슨 마찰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못 갔긴 했는데 마찰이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조속히 어, 잘 해결됐으면 합니다. 어, 자, 첫 번째, 확실히 요즘 테크노가 유행인 것 같습니다. 닐식스에게 big room형 trance set을 원했는데 주로 tech trance set이어서 trance 향기만 느껴져서 좀 아쉬웠다. 자, 두 번째, 날씨의 영향인가 서울랜드 주차장 짱짱맨. 세 번째, 물페벌은 확실히 좀 더 힘듭니다. 네 번째, 가운데 콘솔 및 펜스가 없어서 저처럼 레코더에게는 매우 좋았습니다. 근데 펜스 없으니까 banging을 못하겠어요. 아, 어, 이제 영상 찍으시는 분들은 펜스가 없으니까 어, 장애물이 없이 찍을 수 있는데, 이제 banging 하시는 분들, 어, 펜스 잡고 이렇게 머리 어, 이렇게 흔드시는 분들은 좀 못해서 좀 아쉽다고 하시네요. 자, 다섯 번째, 개인적으로 케이조와 슬렌더가 월디페 라인업 포함해도 일, 이 등입니다. 어, 그쵸? 케이조, 슬렌더, 어, 굉장히 메이저 프로듀서들이죠. 퓨처 베이스, dubstep 어, 장르를 많이 하시는 메이저 아티스트들이고. 자, festival은 다양한 각자의 즐기는 스타일이 있다 보니 매너 없는 사람들과 부딪히는 경우가 많은데 즐거운 주말에 공연 즐기러 오셨을 텐데 안타깝네요. 저는 리스너 레코더이다 보니 뒤에서 조용히 즐겨서 잘 몰랐네요. 어, 그러니까 마찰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일곱 번째, 날씨가 좀 걱정이었는데 무난하게 즐긴 것 같습니다. 비가 어, 낮에까지 오다가 공연 시작하고는 거의 그친 것 같아요. 어, 영상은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순차적 업로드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리핀 내안에 갈 것 같고 다음 대형 페벌은 월티페 보령이네요. 더운 여름날 건강 잘 챙기세요. 라고 어, edm 클라우드 관리자님이 이렇게 글 남겨주셨어요. 어, 그 다음에 이번 글이 좀 중요한데 비피씨 대표님 은성킴님, 어, 비피씨 대표님이죠. 어, 대표님이 또 장문을 남겨주셨는데 한번 읽어보고 갈게요. 자, 이천이십삼 s2o 코리아 songkran 뮤직 페스티벌을 마치고 여러분 올해 s2o 코리아 즐거우셨나요? 매번 진짜 감사한 일이지만 이번 일요일에도 공연 시작 전 십오 분 전부터 거짓말처럼 비가 그쳤습니다. 비가 오면 무슨 문제냐? 어차피 젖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공연 장비가 물에 젖으면 저희가 준비한 공연을 백 퍼센트 못 쓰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화약에 물이 젖으면 불발이 나게 됩니다. 음, 이번에도 정말 감사하게도 날씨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의 기도가 통했나 봅니다. 분명히 이번 s2o 코리아에서 정말 행복하고 즐거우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불편한 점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는 보통 festival에 많은 관객들의 우려와 후기들과 피드백을 대부분 읽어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비피씨 대표님은 계속 우리 페벌러들과 계속 소통을 해주시니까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혹시 조금이라도 가능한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든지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들 굉장히 좋으시죠? 자, 여러분들의 많은 후기와 피드백이 좀 더 안전하고 즐거운 festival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칭찬은 더 큰 힘이 됩니다. 물론 불가항력적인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티스트 섭외의 개별적인 호불호는 저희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번 일요일 아티스트의 케이조, 슬렌더와 캐시캐시, 관객석과 브이브이아이피 온도차는 저도 사실 놀랬습니다. 반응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저는 빅룸과 베이스 music 둘 다 워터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모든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라인업 섭외는 참 어렵더라고요. 아마 리스너와 일반 관객들의 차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 부분은 제가 한번 글을 다 읽어드리고 제 생각도 한번 제가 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한 사운드 부분도 저희한테는 즐거운 음악이지만 지역 주민들한테는 정말 끔찍한 소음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번에 사운드가 너무 커서 민원이 너무 많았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부터 죄송하다고 사죄드려야 합니다. 지금도 저희 스태프들은 계속 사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음악 사운드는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기준으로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음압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잠실이나 서울 시내에는 상상하지도 못하는 사운드를 내고 있는데 사람들을 조금 더 조금 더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어제 사운드는 최고로 만족했었고 더 이상은 불가능합니다. 맞아요. 자, 네거티브를 말하시는 분들은 좀 더 있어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 공연에 관해서는 저희만큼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분들이 말하는 예전에 어디가 좋았고 예전에 뭐가 좋았다는 사실 과거입니다. 소음과 민원에 대한 규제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에 맞는 법적 규정을 지키고 있고 현재 저희 아시아에서도 가장 잘하는 제작사이기도 합니다. 사대주의는 좀 버리고 싶습니다. 해외 페벌이 더 나아 보이는 건 해외의 컨디션이 더 나아서입니다. 지금 저희는 국내법이 허용한 최고의 프로덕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몇만 명이 모이는 페스티벌의 관객의 만족을 위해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s2o 코리아는 진짜 재밌고 즐겁게 놀 수 있는 페스티벌로 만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관객들이 즐거울 수 있는 페스티벌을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세팅부터 철수까지 정말 고생하고 있는 저희 천 명의 스태프들에게도 응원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박수 전해드리고요. 자, 요렇게 대표님 말씀해 주셨고요. 어, 일단 여기서 제 생각을 좀 드리자면은 맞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부분, 아티스트 섭외 개별적인 호불호 저희가 어쩔 수 없습니다. 맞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dubstep, 뭐 future house, 베이스, 뭐 음악 다 안 가리고 다 좋아하거든요. 저는 뭐 힙합, 뭐 심지어는 뭐 알앤비, 뭐 트로트도 좋아하고 발라드 뭐 다 좋아합니다, 저는. 근데 이제 보통 하우스 music 아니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베이스 music, 어, 그 다음에 뭐 dubstep, future bass, 어, 이런 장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 아니야. 그분들도 이렇게 좋아하는 아티스트 보고 싶은데 매번 하우스 music 하시는 분들만 부르면 어, 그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음악도 그래요. 이것저것 편식 안 하고 많이 들어보면은 좋은 노래 많습니다. 다만 이제 페스티벌에 어울리는 게 하우스다 보니까 하우스냐 하우스 아니냐에서 호불호 많이 갈리는 듯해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도 가실 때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에요. 대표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음악 사운드적인 부분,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잠실 운동장에 백오십 퍼센트를 플레이했대요. 그러면은 엄청 크게 튼 거죠. 그쵸? 인서울에서는 그만큼 틀 수가 없죠. 어, 하지만 국내법상 최대한으로 컨디션으로 틀었다는 거, 어, 그 부분도 이 이상이 될 수 없습니다. 어, 그 부분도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셔가지고 고생한다라고 칭찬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해외 페스티벌하고 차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이제 뭐 tomorrowland 이런 걸 갔다 왔지만 해외 페스티벌은 그, 그냥 그 거의 동 하나를 빌려서 해버려요. 허하 벌판에서. 그러니까 민원 들어갈 데가 없어. 물론 민원법도 대한민국이랑 다를 거고. 어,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아무래도 인프라가 밀집돼 있는 지역 중에서도 해봐야 잠실, 과천 이런데, 그런 데에서 크게 틀면 민원이 들어오니까 어, 좀 어쩔 수 없이 해외 페스티벌하고 컨디션 차이가 난다, 어, 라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 해서 s2o 어, 리뷰 후기하고 좀 글까지 읽어봤고요. 일단 제가 못 가서 좀 아쉽지만 어, 글을 읽어보니까 좀 저도 마치 간 것처럼 좀 이입이 되네요. 어, 이번 주에 양양 비어 festival 있고요. 다음 주에 월디페 보령 있습니다. 월디페 보령은 어, 저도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정말 그때는 약속 지킬 수 있게 할게요. 어, 제가 좀 몸 컨디션 조절 잘해가지고. 어, 아무쪼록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 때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요. 댓글까지 가자! <laughs>